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인모드입니다. 오늘은 상황극을 할 건데요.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여기부터 시작할 건데 한번 찍었다가 날아가서 다시 찍고 있어요. 지금 시작할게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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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야 돼. 그래야지 이걸 먹지. 남은 거는 가져가도 된, 내야 돼. 이거 남은 거.
아, 아, 거기.
나 남은 거 버려야 돼. 남은 거 줘야 돼.
어,
아, 맞다. 너 스킨 고쳤네, 다시.
나 스킨 고쳤어.
아, 그 히로빈이 더 멋있었는데.
유빈 좀 다시 바꿔.
잠깐만요. 와, 스킨 바꾸고.
아, 나 너무 배고파서 피가 날고 있어.
아, 아, 너무 배고파. 빵 먹자.
나 너무 배고파서 피가 날고 있어.
이리 와. 노란 술게 먹기 뷰. 이제 내야지. 저기요, 안 계시나요? 어디 안 계시나요?
나 몰라, 뭐야, 뭔 일이니?
아, 이거 다 먹어서 내려고요.
왜 빨리 줘라.
방금 친구가 빵 들고 도망갔어요.
아니, 뭐라고?
빨리 가서 제가 잡아올게요.
네, 알았어.
오, 계속 거라.
나 수영장에 있을게.
이 녀석. 야, 이 녀석. 이 녀석. 잡았다, 요놈.
아, 알았어.
빨리 와.
아니, 나 그래도 거기.
배고프면 빨리 없애. 음, 왜 네 배 안에 거지잖아. 빨리 거, 거지 없애. 응, 빨리 없애. 여기 그리고
아, 나 좀만 먹고. 나 지금
여기 쉬는 곳이란 말이야. 이 쉬는 곳. 응? 빨리 와, 가자.
나 좀만 먹.
응.
누가 여기서 빵 먹으래?
빨리, 저는 안 먹었어요.
내가
전 안 먹었다니까요. 저 안 먹었어요.
빨리 이제 우리 방 가서 우리 방 가서 손으로 받아.
음.
아, 벌 이제야 나오네. 아씨, 먹으네.
나 뻐근해. 너 때문에 내가 먹은 꼴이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너 더 맞자. 너 일로 와.
아씨.
야, 띵동, 띵동. 자유시간 두 시간이네. 후, 이제 나는 다이빙할 수 있어. 후, 우, 음, 이 저기서 다이빙하고 싶은걸.
와!
왜? 와, 어, 저 사람은 자폭맨! 안 돼!
후! 수리해야지. 오, 새로운 길이 뚫렸다.
안녕, 나 다시 왔어.
어디서 왔어?
나 집에서. 나 잠깐 집 갔다 왔거든.
아유, 난 좀 앉아야겠어. 아니, 뭐? 근데 이렇게?
아, 가다가 좀 넘어져서.
아유, 난 좀 잘게.
두 시간. 동댕동.
아유, 아유, 정신 꺼? 뭐 공부하러 가자.
둥동댕동.
공부장에, 공부방에 이라. 아, 물레베이터! 아, 진짜 이거 너무 느려. 꾸식이야.
떨어져.
으, 아야!
나 밀어줄게.
으. 짠짠.
어, 어.
아, 뭔 놈의 엘리베이터가 이래. 나 좀 쳐줘! 살려줘! 쳐줘! 아, 물레베이터 정말.
이씨.
에휴. 어, 힘들어. 저 사람은 뭐지? 스파이더맨인가? 근데 우리 빨리 놀, 놀, 노는 게 아니라
아.
우리 스파이더맨 놀이 할 게 아니야.
아, 어디 학생이 삽 들고 이제 일어나 일하러 가나 봐.
야, 우리도 알바 치러 가자. 알바 뛰자, 빨리.
봐봐, 쟤도 막 삽 들고 일하러 가. 일로 와봐, 봐봐, 얘.
으아, 야, 빨리 가자.
에이.
아휴, 앉자.
아, 그놈의 알바는.
그 알바생이 나 죽였어.
아.
빨리.
근데 니 벤속으로 갔다 온 거지?
응.
아, 난 또.
나 똥 싸러 갔다 왔어. 빨리 앉아. 앉았지? 어, 무거워, 끼. 빨리 다른 맵 가라. 아, 알바 일단 힘드네. 야, 너 어디 갔어?
우와, 이 알바 꽤나 재밌는데?
야, 왜 알바 아니야? 우리 놀이터잖아. 알바 진짜 열심히 했나 보네. 알바 다 했다. 야, 이건 뭐지? 어, 우리, 우리 처음 와보는 놀이터 아니야, 여기? 뭐, 이게 뭐.
맞아, 우리 여기 그냥 심심해서 온 거야. 뭘 뒤져, 뒤지지 마!
아, 이거, 이거 클리어하는 거야. 이거 클리어한 거 정상 같은데?
이거 클릭하면은 잠깐만. 음,
이 놀이.
the put the found let this is the color order.
헐.
점토래. 어, with letter 여기다가 뭐 적으라는 것 같은데. One year of Minecraft M C P E Master Minecraft Master Please 맞나? Your goal is beat all the eight level on the map. 여기 왔대. 우리가 in the finish of the levels. You found the of five letter 맞나? 모르겠다. 어떻게 했는지. The eight letter will from a world. You need find them all. 다 깨. 이거 깬 다음에 이거 하래. 나 이거 잘, 잘 읽지? 야, 나도 같이 해. 야, 니 위에다 표지판 달래? 아래에다 표지판 달래?
음, 몰라.
멀리. 그럼 나 밑에. 그럼 난 그 표, 나는 그렇다면 밑에서 할게. 일단, 여기부터 깨자! 와호! 비모! 어, 저기 있네? 여기를 아마, 아무, 아마 여기가 검붉은색일 거야. 이거서! 내가 한 점프, 한 드로퍼 하지. 응, 내가 한, 한 점프. 여러분, 제가 한 점프에 갑니다. 자, 이걸 누르면, 누른 상태에서 삼, 이, 일. 아싸, 깼다. 나 피타.
일로와.
이루와.
남루와.
어, 아마 그게 아마도 이거 아니면 이거일 거야. 아따고! 귀신이 하잖아. 아니야. 그럼 내 돈이 이걸로 합시다. 빨간색.
어?
선인모.
<laughs>
왜, 뭐야? 아! 야, 너 뭐해?
아니, 아니, 미안. 아, 너무 많아가지고 순간 엄청 세게 팍 때려버려.
네더 깼고요.
갑시다. 얘 재생버프 걸었어.
얘네가 아니야.
우리 야간 투시 한 번씩 겁시다. 잠깐만요. 여러분, 버프의 요정님을 만들었습니다. 응? 됐다. 야! 아, <laughs> 씨. 그만 죽여, 이 녀석아. 응, 진짜.
내 주먹이 핵주먹이야.
쳇. 음. 야, 이제, 이제 서로 거 보기 없기. 인정?
인정.
성현아, 잠깐만. 형아, 이거 들어왔어.
짜.
돼. 어, 버프의 요정님이 또 버프를 주셔야겠어. 뭐야, 얘는 왜 없어? 잠깐만, 왜 없어, 이거? 야, 누가 다 썼냐? 밝혀라.
난 또 뜸.
쳇.
마, 에어컨 틀어놓고 이거 뭐하는데, 임마.
이게 에어컨 안 틀었는데.
또로또또또로또로또또 호.
보지마.
따단딴딴딴. 아.
따따따따따 띵띵띵띵띵띵
아, 락 들어왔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띵띵띵띵띵띵 나 약간 투시가 없어. 야, 나머지 힘 포션이다! 덤벼라! 야, 덤벼라. 다 덤벼!
알았어. 정정당당하게 넘비자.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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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laughs> 이러면 마음껏 때려봐.
예! 예! 얘 잠깐만, 저항 있는 거 아니야? 얘 목숨만 늘어나는 것 같은데.
당연하지.
<laughs> 아이씨, 잠깐만.
그러니까.
아!
와.
아, 예.
<laughs>
나. 자. 이 녀석 너무 사악하게 웃어. 이 녀석. 담배 파자.
그래. 이제 알바 다 마치고 왔다고 해.
와, 끝.